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이 나오고 있죠. 이천이십 년 현재 한국에서 운영되고 있는 몇 가지 표들을 한번 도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사진상의 요, 요 포는 그 미군과 한국군이 오랫동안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엠 오십오 견인 곡사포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다 아시죠? 케이 나인 자주포입니다. 세계로 수출도 하고 있는 한국의 명포라고, 어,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죠. 자, 요거는 왼쪽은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고요. 이건 보병용입니다. 오른쪽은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백육 밀리미터 무반동총인데요. 지프차에 이게 거치대에 있어서 이렇게 다녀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탱크까지도 잡는다 그럽니다. 자, 요거는 무반동총 사격 모습이죠. 자, 천무 다연장 로켓포죠. 기타 수많은 포들이 한국의 국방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 한국군이 최초로 보유한 엠 쓰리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 어, 공수 투하용이라 그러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당시 구십일 문을 보유했고 북한군은 백이십이 포를 보유했다고 그럽니다. 자, 천구백사십이 년 사십삼 년까지 북아프리카에서 미군이, 미군들의 그 공수부대에서 미군들이 사용을 했다고 그럽니다. 지금은 뭐 역시 사용하지 않죠. 자, 요건 역시, 어, 무게가 천백삼십일 킬로그램, 포신 길이가 이 미터, 최대 사거리가 칠천오백팔십사 미터, 유효 사거리가 육천오백이십오 미터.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 오일 경기도 광주에서 최초로 포병실탄을 사격했다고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도 참석했다고 하죠. 자, 육이오 당시 보병을 지원하는 엠 쓰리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가 되겠습니다. 한 개 포대는 여섯 문이고요. 한 개 대대는 십팔 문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개 보병연대를 지원합니다. 자, 엠 쓰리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는 육이오 동란 당시 최초로 전쟁에 투입됐고 밀려오는 북한군 티 삼십사에 맞서서 직접 사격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교도대 김풍익 중령과 장세풍 소령이, 아, 예, 여기서 전사됐다고 그러죠. 자, 엠 쓰리 백오 밀리미터, 에, 그 포가 지금 나오고 있죠. 예, 물론 육이오 전에 한국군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엠 투로 다 완전히 교체가 됐다고 그럽니다.
자, 요거는 저도 이제 이게 사수로 제대를 했는데요. 오늘날 사용 중인 백오십, 백오 밀리미터 견인 곡사포가 되겠습니다. 차륜형 곡사포로, 아, 진화 발전된 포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육이오 일어나고 나서 칠월 사일 날 오산 북방 쪽에서 사진을 찍은 겁니다. 미군들이 찍었죠. 이거는 천구백오십 년 칠월 오일 날 오산 죽미령 고개로 밀고 내려오는 북한군, 음, 탱크들을 보고 있습니다. 오천 명의 병력과, 아, 탱크 삼십사 대를 밀고 내려왔죠. 어, 그리고 이것을 맞아서 스미스 대대는 격렬하게 싸웠습니다. 자, 남진하는 북괴군을 향해서 발사 준비를 하고 있는 스미스 부대원이죠. 자, 여기도, 에, 똑같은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또 있죠. 포사격 준비하는 미 포병대 백오 밀리미터 여섯 문을 갖고 왔었죠. 오산 죽미령 고개에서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로 밀려오는 북한군 탱크를 향해 일제히 발사하는 미 스미스 포병대가 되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칠월 오일입니다. 이때는. 자, 적군을 향해 포를 발사하는 미 포병대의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요거는 밀려오는 자, 요거는 이 점 삼육 인치 포로 북한군 탱크를 향해서 발사 자세를 취하고 있는 미군 병사들의 모습이죠. 자, 요것도 남진하는 북한군을 향해 모든 화력을 총동원하고 있는 미 스미스 부대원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 천구백오십 년 칠월 오일 날 그 상황을, 에, 그림으로 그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산 전투 당시 미군 전력이 나오죠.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 여섯 문, 전차 파괴용 포탄은 불과 여섯 발이죠. 포탄은 천이백 발, 기관총 사 종, 개인당 실탄 백이십 발, 사 점 이 인치 박격포 두 문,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네 문, 이 점 삼육 인치 바주카포 여섯 종, 칠십오 밀리미터 무반동총 두 종, 바주카포 네 종 등 기타 있었지만 탱크를 부수기에는 너무나 역부족이었다고 합니다. 자, 미군 피해가 나오고요. 에, 육십 명 전사, 이십일 명 부상, 팔십이 명 포로로 잡혔죠. 북한군도, 어, 전차 네 대 파기, 두 대는 반파가 됐죠. 완전히 네 대가 파괴됐고 두 대는 반파가 됐다 그러죠. 자, 이거는 한국군이 보유했던 엠쓰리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가 되겠습니다. 에, 성능이 상당히 떨어졌죠. 에, 큰 효과는 그렇게 보지 못했다고 그럽니다. 자, 미군이 최초로 한국전에 투입돼서 사용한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는 북괴군에 대한 정보 부족, 미송년 전투의 패배로, 어, 큰 효과는 발휘하지는 못했다고 그럽니다.
자, 이번에는 백오 밀리미터 포탄 사격 동영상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자, 요것은 보이고 있죠? 자, 좀 있으면 포탄을 이제 사격을 할 겁니다. 포탄요 당기는 사람은 사 번 포수가 됩니다. 왼쪽엔, 아, 뒤에서 볼 때 왼쪽은 사수, 오른쪽은 부사수. 어, 방아쇠 잠기는 사람은 사 번 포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군의 기준포는 삼 포가 됩니다. 삼 포. 북한군은 하나포죠. 예, 한 방 쐈죠. 연달아서, 아, 포탄을, 아, 발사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다음 이 부에서는 좀 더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아, 연구를 해서, 아, 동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